주식시장의 맥을 짚는다. 주맥입니다. 쎄트렉아이라는 이름, 처음 들으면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지금 시점에서는 알아둘 필요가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우주 항공산업 안에서 이 회사가 하나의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쎄트렉아이가 정확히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부터 차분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쎄트렉아이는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위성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지구를 관측하는 위성 본체와 그 안에 들어가는 장비, 그리고 위성을 관리하는 시스템까지 직접 설계하고 제작해 위성 한 세트로 납품하는 제조기업입니다. 이 회사의 성격은 여기서부터 분명해집니다. 위성은 한 번 쓰기 시작하면 쉽게 바꿀 수 있는 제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산업에서는 말로 설명한 기술보다 실제로 만들어서 납품해본 경험이 중요합니다. 쎄트렉아이는 중소형 지구관측 위성을 실제로 만들어 납품해본 경험을 가진 국내 민간 기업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제 숫자를 보겠습니다. 쎄트렉아이는 최근까지 영업적자가 이어졌던 회사입니다. 다만 2025년 들어 흐름이 달라졌습니다. 2025년 3분기 누적 기준 매출은 약 1,350억 원, 영업이익은 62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적자 구간을 지나 흑자로 전환되기 시작한 단계입니다. 수주 상황도 보겠습니다. 2025년 3분기 기준 수주 총액은 약 1조 1,900억 원, 이 중 기완료분을 제외한 수주 잔고는 약 4,100억 원 수준입니다. 이 회사는 대형 수주 잔고가 한 번에 쌓이는 구조라기보다는 프로젝트가 순차적으로 매출로 전환되는 구조에 가깝습니다. 다만 이 회사는 실적이 빠르게 튀는 구조는 아닙니다. 위성은 주문을 받고 만들고 시험하고 납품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실적은 급격히 늘기보다는 천천히 쌓이는 구조입니다. 이제 이 회사의 위치를 보겠습니다. 글로벌 초대형 기업과 비교하면 규모는 작습니다. 하지만 중소형 위성 시장으로 범위를 좁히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 시장에서는 가격, 고객 요구에 맞춘 설계, 납기 대응 능력이 구매 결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쎄트렉아이는 이 조건에 맞춰 위성을 실제로 만들어 공급해온 기업입니다. 앞으로 위성 수요가 늘어나고 중소형 위성 시장이 커질수록 쎄트렉아이는 새로 뛰어드는 회사가 아니라 이미 준비를 마친 상태에서 기회를 맞이하는 기업에 가깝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쎄트렉아이는 화려한 이야기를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적자 구간을 지나 이제 막 실적이 찍히기 시작한 위성 제조기업입니다. 이 회사를 볼 때는 주가보다 이 산업 안에서 쉽게 대체될 수 있는지 아니면 계속 쓰일 수 있는지를 먼저 보는 게 맞습니다. 지금까지 주맥이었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